현행범으로 이런 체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저게 현행범 아닙니까?
국민이 내란범을 체포할 수 있다.
왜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이 사람 무조건 반드시 잡을 거예요.
어, 지금 경찰이 어, 그 집회에 사복, 사복 경찰로 잠입해서 어, 시민들을 체포하거나 어, 좀 물리력을 행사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가만히 그냥 시비 걸지 시비 걸지 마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소속만 밝히세요. 나 이 사람 실업자 소속만 밝히. 그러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말 좀 해보, 해보세요. 말.
소속만 밝혀주세요. 그럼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말을 한번 해보세요. 말. 말을 해보면 대충 알, 아니까.
이 내용은 이제 제가 직접 본 건 아닙니다.
소속만 소속 못, 밝, 못, 밝, 못 밝히시는 거죠?
지금 현재 상태 예, 소속을 밝히지 않습니다. 본인 이름과 소속을 밝히지 않습니다.
선생님, 지금은 연락하지 마시고 소속 밝히세요. 어차피
아, 이게 무슨 경찰이라고 했다가 경찰이 아니라고 했다가 이상한 사람이 돼가지고 <laughs> 모두 예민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지금 사람들이 목격을 공안이라고. 여러분 친구들한테 사진을 찍으세요.
예?
빨리 휴대폰으로 사진을 다 찍으세요.
예?
빨리 휴대폰으로 찍으세요. 선생님, 내 선생님한테 한 번 더 요구합니다. 선생님, 소속 이름 밝히십시오. 내가 분명히 당신 불법 행위를 체득했으니까 밝히세요.
근데 이 사람이 뭘 통제를 했는가 여기서?
밝히세요. 못 밝히실 거예요?
음.
그 위법 인정하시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여기서 누굴 체포하려고 했어요.
인정도 못 하시는 거예요? 묵비권 행사하시는 거예요? 112 신고합니다.
근데 이분이
아유, 현행범입니다. 아니, 현행범 112 신고하시라고. 예.
어디 뭐 어, 어디 그 이석기 보좌관 아닌가?
예, 저기 불법 불법 행위하는 경찰관 신고하려고요. 112 신고하고 있습니다.
아, 저 경찰관 사칭하는 사람 아니에요? 경찰 사칭?
어, 지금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되죠? 제 찍힌 거 112에 지금 나올 거 아니에요?
마포대로 14라길
어, 어, 마포대로 14 라길, 라길 1-30이요. 아니, 마포대로 1, 14 라길요.
근데 뭐
라요, 라.
선생님 뭐 하시는 분이에요?
어, 여기 사법경찰관이 불법 채점하고 있었어요.
지키려고 나왔어요.
예, 국민, 국민의 한 사람으로, 예, 집회 현장이에요.
그러면 경찰관 사칭하신 겁니까?
아, 잠깐만요, 선생님. 여기 주소, 파란 거 하나 있을 거예요. 주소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어 사법경찰관이 맞다 했죠.
맞다고 하는데요, 지금?
어 사법경찰관이 맞다네.
예, 이분
그 어디 경찰관이지?
하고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사법경찰관 맞다고 하셨죠?
112 신고하세요.
근데 사법경찰관이 여기서 뭐 합니까?
분명히 사법경찰관이 하셨죠?
아니 사법경찰관이 왜 간첩처럼 서 있어요? 근데 밀정처럼.
하고 있어요.
야, 밀정입니까? 밀정?
저한테 아까 나한테 있습니다.
관등 성명 좀 대라.
소속은 지금 못 밝히시는 거죠? 나중에 봅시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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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분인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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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하이바 쓴 사람 앞에 분인데, 자기가 사법경찰관이래.
선생님들, 구글에다가
근데 사법경찰관이 여기서 밀정처럼 서 있으니까 사람들이, 어,
선생님들, 이분은 구글에다 검색해보면 사법경찰관 지식법 집회 현장 이렇게 치면 다 나와요. 불법이에요.
아니, 사법경찰관이 왜 여기 있습니까?
잠깐만요. 있어 보세요. 어디요? 나오면 안 돼요.
아니, 사법경찰관이 여기서 뭐 합니까?
사법경찰관 나오면 안 돼요. 현행법 활동에 하,
간첩질하는 거예요? 간첩질? 밀정질하는 거예요?
때문에 예 했어요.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아니, 근데 사법경찰관이 여기서 뭐 하냐고.
아니 아니요. 저는 신고했기 때문에 거기서 다 예, 예 나는 신고예요. 신고니까 그분들이 알아서 할 거예요.
같이 가서 말씀
저는 안 해도 돼요. 그분들이 여기 현장에서 진술하고 그분들이 처리 안 하면 그것은 중국공안 경찰관이에요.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예, 인계하시고 아니 그 사람들 오면 그 사람들한테
아이고, 딱 협박하는 것처럼 들리네, 씨발.
같이 안 간다 그러는데.
어?
가고 안 가는 부분은 제 자유예요.
그 협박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아 선생님, 선생님들
선생님 저쪽 경찰이 아니라고 얘기했다는데
아니요 아니요 많이 했어요. 마포대길 14길 80
경찰 사칭입니까?
사칭, 사칭인가 보네.
마포대로 14 라기 3이에요.
경찰 사칭 현행범으로 신고해도 됩니까?
예. 예, 3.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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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근데 이런 분이 또
예. 어! 세- 정용덕입니다. 옛날에 대한문에서 경찰한테 둘러싸였던.
아, 예. 아.
저 그때 도와주셨잖아요. 여섯, 여섯 뵙네요. 아니, 며칠 전에 그
아니, 아저씨. 아저씨 깡패야? 어이, 아저씨. 아저씨 경찰 맞나? 아저씨! 깡패야? 야, 이 깡패 새끼들아! 깡패 새끼들! 야, 이재명이야, 개새끼들아! 아니, 경찰이 깡패 같아, 오늘은. 어? 아니,
왜 도망가는데 저렇게?
그 새끼들 막 수하는 것 같은데? 야, 대한민국 경찰이 씨발 진짜 오늘 정말 족같은 경찰들 많이 보네. 현송월이 올 때는 찬양하러 다니던 경찰이 씨발.
저 한 사람 다친 거 발에 깔린 거 봤어요?
야, 현송월이 올 때는 졸라 기차에까지 마중 가더라. 씨발 망한 나라가 다 돼버렸어.
나, 나 지금 목 졸려가지고, 목 졸려가지고 지금 있는데, 잡으려고, 잡으려고 내가 발로 쳤더니, 안경 안 쓴 사람이야.
아니 그래 내가 그 새끼를 이제 잡으려고 했더니 그냥 안경 쓴 놈. 안경 쓴 놈.
안경 안 쓴, 안 쓴 사람.
안경 안 썼어요.
내가 그래서, 너, 너, 어, 너 사법경찰이지?
뒤에서 이렇게 벽을 잡던 놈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망가 버리네.
와, 이게 무슨 옛날에 밀정이라는, 어, 우리나라 경찰이 진짜 뭐, 와, 씨발.
다치 다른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경찰 신고하고 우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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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경찰이고 저기 저기 사람이
나눠 나눠진 거죠? 어, 저쪽에도 있나 봐요. 경찰이 경찰 잡아갔다. 경찰 쳤어요.
와, 씨발.
뒤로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터치하게 나오세요.
공간만 좀 확보할게요. 선생님 좀 나가주세요.
뒤로 나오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차를 그냥 밀어서 나 그래서 빠져나왔어.
나가주세요.
뒤로 나오세요.
선생님 나가주세요. 선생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다친 거 좀 찍읍시다.
쳤으니까 뒤로 나오세요.
왜요? 이렇게, 왜 그래요?
아니 터치하게 나오세요.
왜 그래요? 처치하시라고. 처치하시라고.
저기 소방안전 구역 지정하는 거예요.
어, 처치하시라고요.
법적으로 위반해요. 나가세요.
씨발, 법적으로 위반한 새끼들은 조용 못 잡고, 씨발.
아니 지금 시끄러우니까 좀 나오세요.
아니, 시끄럽기는 씨발, 지들이 더 시끄럽구만.
신발
지금요.
예, 예. 어? 밀어.
이 경찰차가 사람을 깔아버리 갔어, 이 씨발, 족같은 새끼들이.
조용히 좀 해주세요.
일단 가가지고 병원에 가가지고 데려고 와요.
저희가 잘해서 이송 잘 해드릴게요, 형사님.
저희 이분 이송해야 되니까 조금 자리 좀 비켜주세요. 이, 이송하게.
아니, 차로 깐 새끼를 잡아야죠.
자, 이분 이송할게요.
에?
좀 비켜주세요.
인상 쓰지 말고 얘기해. 인상 쓰지 말고.
자, 저희 이분 이송할 거니까 조금만 비켜주세요.